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빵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겨울 아이템들 있죠, 패션 소품들 위주로 해가지고 되게 많이 준비를 해왔어요. 그래가지고 얼른 빨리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원래 모자를 잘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겨울만 되면 모자가 그렇게 쓰고 싶은 거예요. 겨울만 되면 진짜 모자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해. 그래서 제일 처음 소개할 제품은 이 로우클래식, 로우클래식 비니 bucket hat인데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착용했을 때의 느낌이 진짜 비니도 아닌 것이 bucket hat도 아닌 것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약간 뭐랄까 몽골 모자? 몽골 모자 같은 느낌의 핏이거든요. 그리고 이 패턴이 너무 예뻐. 약간 자카드 느낌 패턴이잖아요. 근데 이 베이지한 컬러가 사실 저랑 그렇게 잘 맞는 컬러는 아니에요. 근데 이 블랙과의 대비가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딱 이렇게 눈 윗라인까지 딱 떨어지는 기장이어가지고 얼굴 되게 작아 보이는 핏으로 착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까스러움 이런 거 전혀 없고 좀 약간 탄탄한 느낌의 소재라는 거 되게 예뻐요, 이거. 가격대가 막 저렴한 제품은 아닌데 이거는 진짜 하나 사두고 계속 착용할 것 같아요, 저. 그냥 몇 년이 지나도 착용을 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 모자는 컬러 있는 이런 니트 bucket hat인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딱 완전 완전 꽉 눌렀어야 돼. 이게 생각보다 여기 높이가 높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모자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냐면 여기 머리 높이 있죠. 머리 높이가 좀 낮으신 분들, 이거 머리 높이가 높으신 분들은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요. 머리 높이가 낮으신 분들이 착용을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사실 조금 머리 높이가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얹은 느낌이 들기는 해. 근데 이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컬러가 너무 예뻐서 사실 이게 좀 더 내려왔으면 좋겠거든요, 모자가. 그래도 뭐 괜찮다, 만족한다. 이런 거 약간 브라운색 옷이나 그냥 좀 뭉근한 컬러에 착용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좀 약간 이렇게 구멍 송송송, 구멍 송송송 느낌인데 머리가 시렵지도 않더라고요. 되게 좀 따뜻한 느낌으로의 짜임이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컬러가 엄청 예쁘죠. 이거 뿌미님 마켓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거 이제 품절되면 더 이상 재입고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핏이 완전 와방 소두핏인 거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완전 소두핏 가능하고 이게 약간 두툼하고 여기가 넓다 보니까 너무 괜찮은데? 진짜? 그래가지고 여기 이 이런 태그도 좀 귀엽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거는 품절되기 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으면 전 진짜 추천해요. 완전 이 머리를 이렇게 앙 먹은 느낌을 앙 먹고, 원사가 그냥 뭐 이런 블루 컬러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섞여있는 원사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벗기 싫네? <laughs> 이렇게 좀 섞여있는 느낌으로 된 원사여가지고 되게 예쁘게 착용할 수 있더라고요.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호와스, 호와스 제품인데 이렇게 그냥 안 접고 착용을 해도 이렇게, 근데 이거를 좀 더 접으면 너무 귀엽게 착용이 가능한 거지. 사실 이게 컬러가 여러 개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랑 이보다 좀 더 진한 브라운 컬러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카멜 컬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카멜 컬러로 착용을 했는데 사실 아이보리 컬러도 하나 갖고 싶기는 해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로 인해 영업을 당해버렸어. 진짜 따뜻하고 이게 사실 접어도 귀가 가려지기는 하는데 좀 더 춥다 한다면 이거 내려가지고 아예 그냥 얼굴을 다 가려버리는 거지. 약간 쌩얼 가리기도 좋은 모자인 것 같긴 해요. 쌩얼 가리되 멋은 포기할 수 없을 때. 좀 약간 고급진 느낌이야. 약간 이렇게 썼을 땐 고급진 느낌이고 이렇게 썼을 때는 좀 뽀짝하고 귀여운 느낌? 그리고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엄청 털이 부드럽거든요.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털이 너무 부드러우니까 진짜 그냥 완전 강추. <laughs> 작년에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하려 했는데 그때 아마 마켓이 끝났을 때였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뿌미님만 파는 제품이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제가 사실 네이비 컬러를 소개를 할까 하다가 이거를 착용을 해봤는데 컬러가 미친 거야. 사실 막 네이비랑 베이지 컬러가 인기가 진짜 많고 얘는 조금 덜한 편인데 저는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 진짜 근데 쿨 톤 분들한테 저는 너무 강추하고 싶어요. 쿨 톤 분들이 하기에 너무 예쁜 컬러고 근데 또 웜 톤이 하기에 너무 따뜻하면서 보드라운 컬러라 해야 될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바라클라바인데 이렇게 머플러처럼 싹 둘러주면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이 보송보송 솜솜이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탈착이 가능하더라고. 근데 저는 좀 귀여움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착용할 때는 솜솜이를 떼지 않겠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것도 진짜 뭐랄까 넓어가지고 여기가 넓어가지고 약간 얼굴 작아 보이는 핏으로 연출이 되더라고요. 이거 너무 괜찮아. 그 다음에는 비니인데 요거는 지금 앞머리를 살려서 써서는 안 돼요. 요거는 앞머리를 없애야 해. 보자마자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아직 쓰시고, 쓰고 나가진 못했어요. 근데 살짝 힙해요, 얘는. 얘는 좀 힙한 무드고 요게 너무 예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는 살짝 푹 눌렀어야 예쁜데 살짝 뭔가 feminine한 느낌 아예 다 덜어내고 완전 힙한 무드로 착용을 할 때 쓰면 좋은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보시면 이 제품은 여기는 완전 약간 니트 소재고 여기는 앙고라 소재예요. 그래서 앙고라 소재에 이 기준 로고가 있는 게 되게 뭔가 엄청 또렷하지도 않으면서 뭔가 포슬포슬한 느낌으로 되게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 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근데 헤어밴드가 사실 살짝 농민봉기 느낌이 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완전 폭닥폭닥한 무드여가지고 했을 때 되게 엄청 예쁘더라고요, 이거. 이 택이 딱 보이게끔 살짝 해주고 너무 예쁜 거지. 딱 진짜 이게 앞머리를 올려서 해줘도 예쁘고 이렇게 앞머리를 내려서 착용해줘도 예쁘더라고요. 너무 괜찮죠? 그리고 이게 머리가 조임이 쫑기는 게 많이 덜해요. 이 헤어밴드들이 제가 장시간 착용을 하다 보면 이 머리를 조이는 게 너무 심해가지고 나중에 막 두통 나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좀 니트 소재고 그러다 보니까 좀 머리를 조이는 게 덜하고 근데 또 헐렁헐렁하다던가 그러진 않아요. 이것도 저는 꾸안꾸 느낌으로 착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너무 편하게 입었던 것 같다, 너무 안 꾸민 것 같은데 싶을 때 살짝 요거 하나 해주면 좀 꾸민 느낌 살짝 들면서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 너무 예쁘다. 요즘 저 이거 지금 빼기 싫은데 어떡하죠? 요거는 약간 어, 여러 방면으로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약간 이렇게 머플러처럼 이렇게 귀엽게 살짝 귀여운 느낌으로 뭔가 목도리까지는 아니면서 뿌띠스카프, 뿌띠스카프 같은 느낌이란 말이에요. 니트로. 근데 요게 이렇게 삼각 끝부분에 딱 심플하게 이런 게 또 요즘에 되게 멋스럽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렇게 두건처럼 둘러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여기 좋은 게 뭐냐면 스트라이프 제품이잖아요.
그냥 심플한 컬러여도 되게 좋거든요. 저는 사실 그냥 컬러도 좋은데 이 스트라이프로 된 느낌이 너무 예쁜 거예요. 흔하지도 않고 이 컬러 배색도 너무 좋아요. 이 겨울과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 배색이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럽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난 뒤에 또 제 사랑 벤시몽에서의 머플러인데 이 벤시몽 택이 되게 프렌치 빈티지 느낌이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 이 제품은 이렇게 양쪽으로 컬러가 배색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별로 그렇게 티나지 않아요. 두 컬러가 약간 은은한 컬러라 그런가? 별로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까스러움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이런 목도리가 두꺼운 거 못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시더라고요. 두꺼운 거 답답한 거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얇은 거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둘러매주면 괜찮기 때문에 두꺼운 머플러를 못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포인트 머플러로 이 제품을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기장도 너무 짧지 않아가지고 활용해주기 좋더라고. 둘러도 좋고 그냥 막, 막 매도, 막 매도 좋고. 그 다음에는 또 머플러를 소개를 했으니까 하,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머플러예요. 이거 진짜 요즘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는 MDGT 머플러인데 여러분 이거 그런 뭐랄까 hairy한 완전 막 폭닥폭닥한 무드의 머플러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이 MDGT name tag 하나로 그냥 포인트가 다 끝난 거야. 완전 심플하게 그냥 정말 예뻐요. 그리고 까스러움이 전혀 안 느껴지고 뭐라 해야 되지? 간질간질한 느낌도 안 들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저는 이 그레이 컬러를 너무 추천해요. 이게 그레이 컬러가 진짜 도전하기가 너무너무 편하거든요. 뭐 쿨한 컬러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웜한 컬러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런 프린지가 뚱뚱해가지고 뚱뚱한데 숱이 엄청 많진 않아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진짜 제가 웜한 컬러를 진짜 사랑하는데 그중에 오렌지 컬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소재가 되게 몽글몽글몽글몽글이 모여있는 소재 자체가 되게 포인트가 되는데 근데 또 컬러로도 포인트를 준 제품이에요. 사실 이 블루 컬러랑 엄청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저는 쿨 톤이기 때문에 이 오렌지 컬러는 절대 어울리지 않을 것이지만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오렌지 컬러로 착용을 해줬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이것도 진짜 까스러움 없는 소재거든요. 근데 머플러는 그게 중요하잖아요. 얼굴에 까스러움이 느껴지냐 안 느껴지냐가. 이것도 사실 저는 조금 까스러움이 있을 줄 알았으나 전혀 그런 것이 없고 사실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저 컬러를 도대체 어디에 착용을 해? 싶을 수 있으나 어, 요거는 약간 그레이 혹은 차콜 아니면 블랙, 그다음 브라운 요 컬러들에 되게 잘 어울리고 사실 거의 대부분의 아우터와 잘 어울린다는 거야. 근데 저는 조금 베이지 컬러와는 잘 맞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아 진짜 장갑 없이 어떻게 살아요 여러분. 굉장히 예쁜 장갑을 하나, 요거 벤시몽 제품인데 이제 하다 하다 장갑까지 레이어드가 돼. <laughs> 하다 하다가 이제 장갑까지 레이어드가 된다고. 요거는 진짜 레이어드가 되는 장갑이거든요. 사실 요거는 이렇게 그냥 핸드 워머처럼 착용을 해도 돼요. 근데 사실 추운 건 손끝이잖아. 다시 입혀. 근데 아 귀여워. 이거 하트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헉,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것도 터치 되게끔 이렇게 터치되게 구멍이 나 있는 장갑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레이어드를 하다 보니까 보온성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예쁘죠? 이건 또 하나 갖고 있으면 핸드 워머처럼 쓸 수 있으니까 이건 되게 가성비 괜찮더라고. 이건 좀 쿨 그레이 장갑이거든요. 이거는 끝단에 배색으로 포인트가 된 제품이고, 그다음에 제가 또 바이탈 사인을 상당히 사랑하잖아요. 이 바이탈 사인에 레이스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바이탈 사인이 이런 포인트를 굉장히 잘 놓는 브랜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갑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되게 울 함량이 높은 것 듯한 그런 소재거든요. 요거는 아까 벤시몽보다 기장이 길게 들어와가지고 상의 안에 넣어서 입으면 진짜 그냥 바람 그대로 차단. 저 이거 진짜 진짜 추운 날 착용했는데 하나도 안 춥더라고요. 뭐 그리고 약간 이제 연말에 막 그런 반팔 니트 입으시는 분들 있죠. 요걸로 살짝의 포인트를 줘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얘도 터치가 되게끔 구멍이 나 있습니다. 요거는 좀 더 아까 이 벤시몽 제품보다는 좀 더 포슬포슬하고 조금 더 유연한 소재예요. 요거는 살짝 빳빳한 느낌이 조금 들었는데 요거는 살짝 유연한 느낌이 든다는 거. 짜잔! 완전 생그린이에요. 완전 비비드한 컬러의 그린 컬러인데 너무 예쁘잖아요? 저는 이런 거 진짜 그냥 완전 그레이 코트 혹은 블랙 코트 같은 거 입을 때 요 장갑으로 포인트를 내주려고 고른 제품인데 세상에 이게 이렇게 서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접어 입어도 돼요. 그러니까 완전 이건 베이직 장갑인 거야. 이게 진짜 베이직한 장갑이거든요. 요 끝에 name tag 하나 있고 브랜드 태그이 하나 있고 정말 심플한 장갑이에요. 근데 이것도 손 길이 딱 맞게 나와가지고 <laughs> 너무, 어, 너무 귀엽다. 뭔가 뭐지? 왜 이, 이 손이 귀여워 보이지? 살짝 이렇게 얘도 터치 되게끔 이 그린 컬러가, 요 그린, 이런 그린 컬러는 장갑으로는 진짜 제가 포인트 컬러를 너무너무 추천해요. 목도리는 살짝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장갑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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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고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그 다음에 패딩 슈즈를 하나 제가 장만을 해봤습니다. 이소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완전 뚱뚱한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 신발끈 부분이 이렇게 사이드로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착화감도 너무 좋고 이소도 약간 착화감 좋은 브랜드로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블루 컬러로다가 딱, 왜냐면 제가 겨울옷은 진짜 브라운 옷이 너무 많아요. 대부분의 옷이 거의 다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브라운과 잘 어울리는 블루 컬러로 착용을 해봤는데 세상에, 진짜 너무 아끼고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좀 패딩으로 된 제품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정 사이즈, 발볼이 좀 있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up을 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약간 이 지금 모자랑도 컬러 되게 잘 어울리죠? 너무 예쁘더라고. 근데 진짜 아껴 신고 싶어요. 착화감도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하루에 만보 이상을 무조건 걷기 때문에 이렇게 착화감이 좋아야 돼요, 운동화는. 제가 벤시몽 메리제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벤시몽 메리제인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일단 겉에가 벨벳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겨울 메리제인 하면 대부분 이제 겉에가 스웨이드고 벨벳이고 그런 정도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안감이 깔창이 퍼로 된 제품이거든요. 안감 깔창이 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더라고. 또 벤시몽이 워낙에 이런 슈즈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게다가 또 메리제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너무너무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약간 지금 양대 산맥, 얘는 뽀글이 메리제인이고 얘는 벨벳 메리제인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더 단정한 느낌? 이게 좀 더 귀여운 느낌. 요 마크모크 메리제인은 안감이 약간 극세사? 극세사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요 끈이 밴딩이에요. 밴딩으로 된 제품이어가지고 착용감 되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사실 되게 따스워요. 그리고 요 벤시몽 메리제인은 이 버클로 발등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컬러 다르게, 컬러 다른 느낌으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 너무 만족하는, 진짜 솔직히 둘 다 제가 아마 영상 주-, 준비할 때 코디템으로 아마 많이 착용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둘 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겨울 아이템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겨울 아이템 소개하는 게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근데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저를 보면서 내가 이렇게 다채로운 컬러와 다채로운 소재의 제품들을 샀구나. 진짜 제 찐 추천템들이거든요. 그래서 뭘 사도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